왜 자꾸 기침하지?
아빠, 이거 뭐야?
자, 읽어줄게요.
아빠, 이거 뭐야?
그거 뭔지 한번 읽어줄까요?
응.
소율이 아빠 한번 보시고.
김치.
김치 아빠 한번 보고, 아빠 보고 김치 해야지.
김치.
<laughs> 아빠 보고.
김치.
그렇지. 자, 불나는 거 읽어줍니다.
응? 아빠 이거도. 이거 이거도 아빠.
자, 보세요. 어떤 거?
이거 이거도.
어떤 거?
이거 이거도.
알았어. 읽어줄게요.
응?
자, 먼저 잘 보세요.
네.
소율이 여기 올라가면 돼, 안 돼?
네.
여기 올라가면 안 돼요. 자, 아빠 읽어줄게요. 자, 보세요. 먼저 불이 나면, 불이 났을 땐 이렇게 해요.
아빠 이거 뭐야?
불이 났을 땐 이렇게 해요. 어떻게? 이렇게 해야 돼요. 보세요. 먼저 <clears throat> 불이 나면 문손잡이를 살짝 만져봤을 때 뜨겁지 않으면 <laughs> 밖으로 나간다. 손잡이 잡고 뜨거우면 열면 돼, 안 돼? 안 돼요. 그 다음에 요것도 보세요.
아빠 이거 뭐야? 아빠 이거 뭐야?
뭐 요거? 불이 났을 때 큰 소리로 불이야 하고 외쳐. 그 다음에 주위 사람의 도움을 청합니다. 그 다음에 봐봐.
아빠 이거 뭐야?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지 말고 계단으로 나옵니다. 엘리베이터 타면 돼, 안 돼?
네.
안 돼. 어디로? 계단으로.
아빠, 튕겨는 안 돼.
찡기면 안 돼. 그렇지. 여기 보세요. 엘리베이터에 불이 고장나면은 안 되니까 계단으로 와야 돼요. 그 다음에 옷이나 수건, 테이프 등으로 문틈을 막아 연기가 방 안에 들어 옷이. 그렇지, 그렇지. 아우, 잘했어요. 그렇지. 옷이나 수건을 적셔 코와 입에 대고 바닥에 엎드려 창문으로 갑니다. 아빠 안 읽어도 돼?
이거도.
그럼 계속 봐야지. 창문을 열어 옷등을 흔들어 큰 소리로 주변에 도움을 청합니다.
아빠 이거 뭐예요?
창문을 열고 수건을 막 흔들어. 도와줘.
아빠 이거 뭐야?
요것도 불났을 때.
이거 뭐야?
뭐?
이거 뭐야?
불이 났을 땐 이렇게 해요. 어떻게 할까요? 불이 나면 문 손잡이를 만져봤을 때 뜨겁지 않으면은
아빠, 이것도 뭐야?
이것도 이거는 이게 뭘까요? 지진 났을 때.
이거 뭐야?
지진. 보세요. 아빠 읽어줄까요?
이거 뭐야?
이거 보세요. 지진 대비 요령. 침착하게 행동한다.
아빠 이거 뭐야?
요거는 지진 대비 요령. 지진 땅이 흔들릴 때는 의자 밑에 내려가야 돼요.
의자 밑에. 그 다음에 비상구 확보. 비상구로 탈출합니다.
아, 이거 뭐야?
불났을 때는 소화기로 부를 겁니다. 아주 똑똑했어요. 조심조심.
아빠, 이거 뭐야? 아빠, 이거 뭐야?
뭐,
이것도 뭐야?
어? 아, 이거? 여기 와보세요.
아빠, 이것도 뭐예요?
뭐, 계단이나 베란다에서 이렇게 해요. 어떻게? 나는 계단을 오르낼 때 손잡이를 잡고 한 칸씩 다녀요. 벌레 있어, 벌레. 계단에서 뛰거나 장난치면 돼, 안 돼?
아빠, 이거 한 번 더 하자.
요렇게 손잡고 올라가야 돼.
응. 아빠, 이거 뭐야?
아, <clears throat> 즐거운 물놀이 이렇게 해요. 손, 손, 손.
아빠, 이거 뭐야?
즐거운 물놀이는 이렇게 해요. 어떻게 할까요? 수영금지 표지판에 있는 곳에서 물놀이 하면 안 돼요. 물놀이 전에 5분, 10분 준비 운동을 하세요.
준비 애들? 아빠, 미끄럼틀 보자. 미끄럼틀 타자.
타러 갈까?
응, 아빠.
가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밟고. 천천히 밟고.
발 지압하는 거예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우, 어우.
<laughs> 오잉?
오이?
오잉? 만비.
아니.
만비.
뱀이.
어?
뱀이야.
<laughs>
어휴.
개미 잡았어.
응.
가자.
여기도 있네.
개미 문다. 만지지 마. 오잉?
오이? 오이?
만비.
마미.
<laughs> 만비.
마미.
만비 해보세요.
마미. <laughs> 아빠, 미끄럼틀 타고 가자.
왜?
미끄럼틀.
오케이.